언니, 경찰서 갔다 왔습니까? 웃어요. 웃음 나오지? 예. 주민들한테 혹시 죄송한데 사과하실 의향은 일도 없습니까? 예, 좀 잘못됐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런 마음 일도 없지. 예? 예? 사과할 일이 없다고? 와, 진짜 저 대단한 멘탈. 감사합니다, 의장님. 다음에 또 뵐게요. 조 계장님, 그 카드, 그 아래 그 갈비집 가서 식사하신 거, 그 업무 추진비입니까? 개인 돈으로 낸 겁니까? 한번 좀 말씀해 주시지. 안녕하십니까? 아래 식사인 거, 그거 개인 돈으로 식사하셨어요? 아니면은, 어, 카- 업무 추진비로 했습니까?
찍지 마세요.
찍지 말라고요. 왜요? 안 물어보자. 자, 우리 카드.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지영 언니, 황정재 언니, 강경미 언니, 강경미 언니. 힘내이소. 경찰서 갔다 왔습니까? 예, 경찰서 갔다 왔습니까? 경찰서 갔다 왔어요, 의원들. 언니, 경찰서 갔다 왔습니까? 웃어요. 웃음 나오지? 예. 주민들한테 혹시 죄송한데 사과하실 의향은 일도 없습니까? 예, 좀 잘못됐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런 마음 일도 없지. 예? 예? 사과할 일이 없다고? 와, 진짜 저 대단한 멘탈. 감사합니다, 의장님. 다음에 또 뵐게요.